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삼일 목요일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강릉시 난곡동 일대에서 난 대형 산불은 여덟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화마의 상처가 깊게 남은 현장에서 원인 규명과 피해 조사가 본격화됐는데요. 시간이 흐를수록 피해 규모가 늘고 있는 가운데 정부는 강릉시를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했습니다. 박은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바다는 똑같이 아름답지만 화마에 녹아내린 숙박업소는 뼈대만 남았습니다. 성수기를 코앞에 두고 무너진 삶의 터전을 본 주인은 억장이 무너집니다.
안 웃, 근데 지금 보험회사에서 와가지고 가보자고 해서 그러고 나왔어요.
아니, 음,
아, 안 울라 그랬는데 막상 보니까 눈물이 나네.
부모님이 직접 지은 집이 불탔다는 소식에 달려온 자식도 닭 두 마리만 겨우 남은 폐허를 마주했습니다.
뭐라 말할 그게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아빠가 직접 지으신 거라 네, 의미가 남다른 집이라서.
음.
불은 꺼졌지만 사십여 건의 재발화 의심 신고가 이어졌고 곳곳에 숨은 잔불을 찾아 진화 작업이 벌어졌습니다.
주택 화재가 많다 보니까 그 속에 잔불이 많이 지금 덮여 있는 상태예요. 그거를 지금 이렇게 어 저희가 불 밝혀갖고 이거 파내면서 지금 속에 있는 잔불을 지금 제거하고 있는 중입니다.
강원도 산불대책본부는 이번 산불로 사망 한 명, 경상 세 명 등 열여섯 명의 인명피해와 주택 예순여덟 채, 펜션 스물여섯 동 등 백이십오 동의 시설 피해가 잠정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산림 백칠십 헥타르를 포함해 삼백칠십구 헥타르가 소실돼 축구장 오백삼십 개 규모에 달했고 백사십구 가구 삼백십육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하다못해 콘테이너를 얼른 빨리 줘야지 살지. 이렇게 뭐 해갖고 살 수는 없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강릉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하면서 피해 조사와 복구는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도는 재난지원금 선지급과 임시 거주시설 마련 등 산불 피해 복구까지 매일 점검회의를 열기로 했습니다.
이제 특별 재난지역은 선포됐는데 이 후속 조치를 우리가 해야 됩니다.
피해 조사를 최단 기간 내에 끝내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산림당국은 강풍에 나무가 쓰러지면서 전선이 끊어져 불이 난 것으로 추정한 일 차 조사에 이어 경찰, 소방 등 관계기관과 함께 최초 발화 지점을 통제하고 합동감식을 실시해 정확한 산불 원인 규명에 들어갔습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강릉 산불 이재민들이 임시 대피하고 있는 강릉시 아이스 아레나 등에 자원봉사자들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급식 급수와 이재민 지원, 교통정리 등의 열네 개 단체 이백육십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긴급 투입돼 피해 현장을 지원했습니다. 육동한 춘천시장과 춘천시 직원 사십여 명도 오늘 임시 대피소를 방문해 이재민들을 위로하고 산불 피해 지역에서 봉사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여야 정당들이 강릉 산불 피해 현장을 찾아 신속한 복구를 위한 아낌없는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도당위원장 등이 강릉 이재민들을 만나 위로와 함께 피해 복구 지원금을 전달했고, 이번 산불로 다치거나 재산 피해를 입은 주민들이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도 이재명 당대표가 강릉에서 이재민 위로와 함께 피해 주민 면담을 하고 신속한 복구를 비롯한 산불 이재민들을 위한 지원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하나금융과 신한금융그룹, 케이비금융그룹 등 금융업계들이 강릉 산불로 피해를 입은 주민들을 위해 성금 삼억 원씩을 기부하고 종합금융지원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하나은행과 신한은행 등은 개인과 중소기업의 긴급 생활안정자금과 긴급 경영안정자금을 대출 지원합니다. 또 카드사와 보험사도 피해 고객의 카드 대금과 보험료를 청구 유예하거나 납부 유예할 예정입니다. 당근마켓이 강릉 산불 피해 이웃돕기 모금 캠페인을 오늘까지 벌입니다. 당근마켓은 앱 공지를 통해 희망브리지 재해구조협회 계좌로 성금을 보낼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특히 피해 주민들에게 따뜻한 응원도 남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춘천이 강소연구개발특구로 지정되면서 바이오 의약 신소재 산업의 매출이 일조 원에 육박하는 등 핵심 동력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동안 한계로 지적된 바이오 기업 제품의 임상실험도 수도권 특구 지역과의 상생협력으로 극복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김도균 기자입니다.
춘천시의 핵심 산업인 바이오의약 신소재 산업. 쉰여덟 개 기업에서 이천팔백 명이 일하고 있고 지난해 총 매출액은 구천칠백오십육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이런 특장점을 인정받아 지난해 유월 정부 지원을 받는 강소특구로 선정됐습니다. 기술 핵심 기관인 강원대를 중심으로 창업과 기술 연구, 관련 기업이 집적된 자족형 도시로 성장할 수 있는 기틀이 마련된 겁니다. 지금까지 팔십육억 원을 지원받아 기술 개발과 지역 인재 육성에 투입했습니다.
과학기술 인프라를 어떤 부분들을 더 구축을 해줄 수 있을 건지, 그리고 이런 어떤 강소특구처럼 기술 사업화나 창업 생태계를 어떻게 고도화해 줄 수 있는 건지 이런 부분들을.
춘천 바이오 기업들은 사람과 동물에게 시험을 하는 전임상 단계에서 항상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전임상 단계와 절차에 대한 유사 사례가 없고 학술적 근거 등 정보가 부족해 바이오 기업들의 공통적 난제이기 때문입니다. 춘천 강소특구는 해결책으로 다른 특구와의 협력을 선택했습니다. 같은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디지털 헬스케어 강소특구인 서울 홍릉특구와 중소기업 전임상 지원 플랫폼을 함께 운영하기로 한 겁니다. 비용과 인력 부담은 줄어드는 반면 더 많은 기업과의 상생 협력이 가능해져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춘천의 스타트업들이 홍릉에 잘 서 있는 그런 체계의 지원을 받아서 저희 전임상 전체적으로 우리가 기업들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돕고자 하는 겁니다.
플랫폼 공동운영 지원 사업은 올 시월 종료되는 한시 지원 사업이지만 계속 사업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강원 춘천 강소특구는 디지털 헬스케어에 이어 또 다른 강소특구 다섯 곳과 기술연대를 확대하는 등 작지만 강한 기업의 요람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MBC뉴스 김도균입니다.
춘천 시내 한 도로에 일 년 넘게 방치된 폐차 수십 대가 있습니다. 차창이 깨지고 차체가 부서진 차들인데요. 인근 폐차장 소유의 차들이지만 지자체는 별다른 조치 없이 방치하고 있었습니다. 이승현 기자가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춘천시의 한 지방도. 갓길을 따라 차량 삼십여 대가 쭉 늘어서 있습니다. 가까이 보니 차창은 깨지고 쓰레기로 가득 찬 차가 즐비합니다. 문이 뒤틀리고 차량 앞부분은 부서진 사고차도 있습니다. 남아있는 연락처에 전화해봤습니다.
폐차됐는데.
아, 이거 차 주셨는데 이거 폐차 지금 된 상태예요?
네, 예, 예.
대부분 이렇게 폐차된 차량인데 오랜 시간 방치되면서 도시미관을 해치고 교통 안전에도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차량 행렬은 이렇게 사거리까지 이어지는데요. 주차봉이 뽑힌 자리에 세워진 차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회전 차량 운전자의 시야가 충분히 확보되지 않아 보행자 사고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제발 폐차를 어떻게 좀 없애는 방법 좀, 좀 해달라고 했더니 이제 춘천시에서는 이제 담당자한테 이제 얘기를 하겠다라고 하고 그러고선 전혀 뭐 조치가 없었습니다.
이 차들은 대부분 인근 폐차장 소유. 폐차장이 가득 차면서 일반 도로까지 개인 소유의 폐차장처럼 이용해온 겁니다.
우리는 사람이 인력으로 하는 일인데 하루에 열 대밖에 못 듣는데 하루 이십 대가 들어오니까 차 자리가 없어가지고.
춘천시는 지난달 현장 점검을 통해 폐차장 업주에게 구두로 시정 조치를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불응시에는 자동차 관리법을 적용해서 경찰에 고발 조치하려고 현재 준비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춘천시의 이 같은 조치에도 꿈쩍 않던 폐차장 관계자는 취재가 시작되자 폐차를 하나둘 폐차장으로 옮겼습니다. MBC 뉴스 이승현입니다.
고급 에스유브이가 한밤중에 도로 위에서 버려진 채로 발견됐습니다. 국토교통부 산하기관장의 관용차로 확인이 됐는데 석연치 않은 구석이 한둘이 아닙니다. 블랙박스 메모리 칩이 사라졌고 사고 위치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이동한 데다 교통사고를 내고 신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음주운전 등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에스유브이 앞부분이 심하게 파손됐고 앞바퀴는 아예 사라졌습니다. 사고 충격으로 작동한 운전석 에어백은 내려앉았습니다. 이 차량은 지난 십일 밤 영월과 평창을 잇는 지방도 사백십오 호선 밤재터널 주변에서 발견됐습니다. 도로에 차가 버려져 있다는 일일이 신고를 접수한 경찰은 문제의 차량을 발견해 다음날 새벽 인근 공업사로 옮겼습니다.
우리가 이제 현재 경찰관만 있어요.
어, 그래서 경찰에 여기 갖다 놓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연락이 오니까 이제 간 거지.
해당 차량은 차문이 잠겨 있었고 블랙박스 메모리 칩도 누군가 제거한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차 앞부분이 파손된 사고가 차가 발견된 지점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발생했고 누군가 사고 이후에 터널까지 통과해 가며 의도적으로 차를 옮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차적 조회 결과 문제의 차는 국토교통부 정선 국토관리사무소 소속 일 호차, 그러니까 소장이 타는 업무 차량이었습니다. 정선 국토관리사무소는 사고 당일 저녁 소장의 약속 때문에 관용차로 영월에 갔고 소장을 내려준 뒤 운전기사 혼자 차를 몰다 깜빡 졸아 사고가 났다고 해명했습니다.
기사가 이제 혼자 운전하고 오다가 뭐 졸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사고를 냈다 이렇게 보고를 받았거든요.
상급기관인 원주지방국토관리청도 이 진술에 따라 운전기사의 졸음 운전으로 보고 대수롭지 않다는 반응입니다. 하지만 경찰은 소장이 운전했을 가능성, 나아가 음주운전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고 소장과 운전기사 두 명 모두를 입건해 주변 씨씨티비를 통해 사고 차량의 행적 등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
지난달 강원도의 고용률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소폭 상승했습니다. 강원지방통계지청에 따르면 삼월 강원도 고용률은 육십이 점 팔 퍼센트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이 점 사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취업자 수는 팔십삼만 삼천 명으로 삼만 육천 명이 늘었고 경제활동 인구는 삼만 명 늘어 팔십오만 팔천 명입니다. 사업, 개인, 공공서비스업 분야 취업자는 삼만 팔천 명, 건설업은 팔천 명이 늘었지만 제조업은 오천 명이 줄어들었습니다. 강원도와 강원농협이 강원특별자치도 출범 기념 특별 할인 행사를 실시합니다. 오늘부터 이 주 동안 도내 하나로마트 일흔 곳에서 강원 쌀과 명이, 곰취 등을 할인 판매해 강원도 우수 농산물 소비를 확대하고 농업인 소득 증대를 지원합니다. 강원도에 앞서 특별자치도로 출범한 제주도의 응원을 받아 제주 농산물도 함께 할인 판매합니다. 춘천 특례시 지정을 위해 춘천시가 시민 한 명이 전입자 한 명을 늘리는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현재 인구 삼십만 명 달성을 위해서는 팔천이백여 명이 부족한 상태로 일 시민 일 전입 릴레이와 함께 이 자녀부터 다자녀 혜택을 부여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또 생애 주기별 맞춤 돌봄, 귀농귀촌 교육 프로그램, 고경력자 채용기업 주거비 지원, 반려동물 친화지역 조성 등 열다섯 개 중점 과제를 선정했습니다. 춘천시가 인구 증가를 위해 전입대학생 장려금을 증액합니다. 춘천시의회 기획행정위원회가 원안 가결한 인구 증가 시책 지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십구일 본회의를 최종 통과하면 전입 대학생에게 학기당 십만 원, 최대 팔십만 원 지급하던 장려금이 학기당 삼십만 원, 최대 이백사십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또 열 명 이상이 돼야 집단 전입으로 인정돼 이십만 원씩이 지급됐지만 세 명 이상만 되면 집단 전입으로 보고 이십만 원씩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정부가 지난 십일 일 제십 차 규제자유특구위원회를 열고 태백시를 미이용 산림 바이오매스 청정수소 생산활용 특구로 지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태백시는 폐목재와 산림 부산물을 원료로 고순도의 수소를 생산할 수 있게 했습니다. 수소 추출 실증 사업은 태백시 철원발전소에서 진행될 계획이며 합성가스에서도 수소를 추출할 수 있는 특례도 부여됐습니다. 도내 수소 관련 특구 지역은 삼척과 동해의 액화수소 특구에 이어 태백 미이용 산림활용 청정수소 특구가 두 번째입니다. 추계 대학축구연맹전이 십삼 년 연속으로 태백에서 열리게 됐습니다. 제오십구 회 추계 대학축구연맹 대회는 팔월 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십칠 일 동안 개최되는데 대회 기간 숙식 등을 통해 태백 지역에 직접 또는 간접적인 경제 파급 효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태백시는 우수한 기후 조건과 최상의 경기시설 등을 활용해 칠월에는 일, 이 학년 대학축구연맹전도 삼 년 연속으로 개최할 예정입니다. 최근 횡성 주민들이 군수의 불통행정을 지적하며 현안 대책위를 결성한 가운데 김명기 횡성군수가 가짜뉴스에 엄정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냈습니다. 김 군수는 입장문을 내고 소통을 강화하겠지만 횡성 발전을 위해 단호한 결정을 할 수밖에 없다면서 유언비어를 퍼뜨리거나 과도한 여론몰이에는 단호히 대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호국원 유치 취소와 송전탑 백지화, 블랙이글스 해체, 가축분뇨 발전소 철폐 같은 대책위 요구에 사실상 반대 입장을 낸 걸로 해석됩니다. 대책위는 김 군수가 소통 강화가 아닌 주민 압박을 선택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화천 산천어와 함께하는 제육십오 회 전국 조정선수권 대회가 오늘 십오 일 화천에서 열립니다. 화천군 체육회가 후원하는 이번 대회에는 전국 남녀대학부와 일반부, 중고등부 쉰세 개 팀 소속 선수단 오백 명이 참가합니다. 또 전국 선수권 대회에 앞서 오늘부터 닷새 동안 국가대표 선발전도 치러질 예정입니다.
평창 읍내 유일한 도서관인 평창교육도서관이 보다 넓은 자리로 이전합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평창교육도서관을 평창경찰서 인근 부지에 신축 이전하기로 평창군과 협의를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이전 부지는 약 사천팔백 제곱미터이며 건물 연면적 이천오백 제곱미터 규모로 도서관과 편의시설, 주차장 등을 갖추게 됩니다. 평창교육도서관이 완공되면 강원도교육청 소속 도서관 중에서는 세 번째로 큰 규모가 됩니다. 철원군이 강원특별자치도법 전부 개정안 통과를 위한 서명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번 서명운동은 국가안보, 환경보호 등 국가 목적을 위해 온갖 희생을 감수해온 강원도가 강원특별법을 통해 규제를 벗어나 스스로 발전하는 기회를 얻기 위한 염원을 모은다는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서명운동은 내일까지 읍면사무소나 군청 민원실에 비치된 서명부에 직접 서명하거나 군청 홈페이지를 통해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양구군이 봄철 미세먼지 발생을 줄이기 위해 오는 오월까지 집중 점검을 실시합니다. 점검 대상은 토목공사장과 시멘트 제조업 등 비산먼지 발생 가능성이 높은 사업장 아흔 곳으로 양구군은 먼지 저감을 위한 시설물 설치 여부와 소음 진동 저감 대책 준수 여부, 공사장 신고 여부 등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양구군은 대기환경보전법 등 관련법을 위반한 사업장에 대해 행정조치를 취할 방침입니다. 화천박물관이 어린이박물관 학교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어린이박물관 학교에서는 오는 이십구일부터 삼 개월 동안 지역 선사유적 학습, 수달연구센터 답사, 동굴의 마을 탐방 등의 활동을 진행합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강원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